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또 평화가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부활절 일곱 번째 주일이면서 승천 주일입니다. 이번 주일로 부활의 은총과 기쁨을 누려왔던 이제 부활절기는 끝이 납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셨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또 한 번의 헤어짐을 준비해야 합니다. 약속대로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약속대로 하늘로 돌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은 이 헤어짐의 순간을 기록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의 승천이 중요한 의미는 그분이 떠난 자리에 성령께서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약속대로 떠나지만 제자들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아야 합니다. 부활절기 다음으로 찾아오는 교회력이 성령 강림절입니다. 가야 할 길의 올바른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판, 건물이 틀어짐 없이 똑바로 세워지게 하는 다림줄처럼 우리에게 찾아오신 성령은 하나님 나라를 향해 올바르게 가게 하고 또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합니다. 고요한 이 아침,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영혼에 오시는 성령으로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루터의 기도문을 가지고 성령의 임재를 위해 함께 기도할 텐데요. 잠깐 눈을 감으시겠습니까? 주 하나님, 친애하는 아버지, 당신은 성령을 통해서 당신을 믿는 이들을 가르쳐 오셨고 그들의 마음을 밝혀 주셨습니다. 이제 같은 성령을 통해서 저희에게 바른 이해를 주십시오. 그리하여 저희 당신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곧 저희 주님을 통해서 항상 그분의 위로와 능력 속에서 기뻐할 수 있게 하소서. 아멘. 오시는 성령께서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는 교우들에게는 위로하심으로, 두려움과 외로움 가운데 있는 교우들에게는 전능하심으로, 길을 잃은 교우들에게는 함께하심으로 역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단은 유월 첫 번째 주일을 평신도 주일로 지킵니다. 하나님의 선은 합력과 연대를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목회자가 절대적인 권한을 가질 수밖에 없는 한국교회의 현실에서 저는 올바른 권한의 절제와 이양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평신도 주일은 평신도들이 교회의 주인이며 또 주체임을 확인하는 시간이고 이들의 수고와 헌신에 감사를 표하는 시간입니다. 늘 고백하지만 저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음은 교우들의 함께함이 함께함 때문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강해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베드로전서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을 제시한, 제시하고 있는 만큼 나의 믿음과 삶을 점검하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결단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사용하는 언어들이 피상적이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믿음을 설명하라고 한다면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거룩함, 신령함, 겸손함, 겸손함 등을 정의해 보실 수 있겠습니까? 익숙하게 사용하고 잘 알고 있다 생각하는 신앙의 언어들을 정의하는 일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베드로가 제시하는 삶의 방식도 만약 피상적이었다면 삶의 모범으로 삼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베드로의 권면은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관념적이지 않고 현실적입니다. 즉 얼마든지 따를 수 있고 순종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믿음 생활만 잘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안에서도 한 시민으로서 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이 선한 행실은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나아오게 하는 초대입니다. 선한 삶을 살다 보면 불편과 불이익, 손해와 희생 등과 같은 고난을 만납니다. 베드로는 고난을 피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생각함으로 참으라 권면했습니다. 목사로서 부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목사만 아니라면 당하지 않아도 될 일들입니다. 그럴 때마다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않고 고난당함에 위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함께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심판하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정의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맡깁니다. 저의 믿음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것 말고 다른 방법이 없어서입니다.
나무의 나이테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나무는 겨울에도 자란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겨울에 자란 부분일수록 여름에 자란 부분보다 더 단단하다는 사실입니다. 신영복 선생의 말입니다. 목회 여정을 돌아보니 여기저기 크고 작은 나이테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고 단단하게 합니다. 고난 없음을 위해 기도하기보다는 고난을 짊어질 강한 어깨를 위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 장과 이어지는 선한 삶에 대한 교훈으로 아내와 남편에게 주는 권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두 가지의 사실을 분명히 하고 출발해야 합니다. 하나는 남편은 아내에게 잘해야 하고 아내도 남편에게 잘해야 한다는 윤리적인 가르침을 제시하지 않는다는 점이고, 사실 나머지 다른 하나가 더 중요한데요. 남편이 아내에게 또 아내가 남편에게 하는 행실들이 결국엔 믿지 않는 아내들과 남편들을 하나님을 믿게 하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범법자, 악행자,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다 비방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선한 행실을 보고 삼 장 일 절에서 행실로 말미암아가 같이 맥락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행위와 공로는 의로움과 무관합니다. 의롭게 되어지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이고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가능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의롭게 되어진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합당한 삶이란 믿는 것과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일치되어지는 삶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스스로 믿음이 좋다 말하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자신들이 해왔던 경건생활, 헌신과 봉사를 자랑처럼 늘어놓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의 삶은 하나같이 언제나 말과 전혀 딴판이었다는 것입니다. 말만 있고 삶은 없습니다. 묵직하지 않고 요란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목사로서 고개가 숙여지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믿는 것을 삶으로 살아내려고 애쓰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지난 시간에 인용했던 테레사 수녀의 말처럼 높은 곳을 올려다 보고 다른 사람을 쳐다볼 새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는 것이 존재의 이유이고 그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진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베드로가 제시하고 있는 삶은 이렇게 근사하고 멋있는 삶입니다. 지금부터 본문 안으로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야겠습니다. 첫째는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아내들을 향한 권면인데요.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베드로가 중요하게 제시하는 삶의 태도 중에 하나는 순종입니다. 앞선 장에서는 한 시민으로서 세상의 질서와 또 지도자에게 순종할 것을 말했고, 또 종들은 주인들에게 순종하라 권면했습니다. 이어서 동일한 순종을 아내들에게 요구합니다. 이 순종이 특이한 점은 함께 믿음 생활을 하는 남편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남편에게까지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순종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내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던 남편들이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함입니다. 순종하는 아내들의 희생적인 모범은 믿지 않는 남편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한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을 비방했던 사람들의 비난은 가정 안에서 믿음 생활을 하는 아내들에게 더욱 가혹했을 것입니다. 사회적으로 우월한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남편들은 아내들의 믿음 생활을 조롱하고 모욕했을지도 모릅니다. 서슬퍼런 남편들의 적대감에 아내들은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나이가 지긋하신 권사님으로부터 자신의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처녀 때부터 예수님을 믿었다고 합니다.
결혼을 했는데 믿지 않는 남편이 교회를 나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원하신 예수님을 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반대에도 불구하고 믿음 생활을 이어갑니다. 그때부터 남편의 핍박이 시작되었고 어느 주일 교회를 갔다 온 것을 본 남편이 화를 이기지 못하고 권사님의 머리를 강제로 깎아 버렸다고 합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의 시간들을 보내시면서 변하지 않는 권사님의 모습을 지켜보았던 남편은 변화되었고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라고 담담히 말씀하시던 권사님의 음성이 깊은 울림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부당하게 고난을 받지만 절망하거나 위협하지 않고 욕을 듣지만 맞대어 욕하지 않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받은 대로 되돌려주지 않는 삶을 살라 도전합니다. 순종입니다. 하나님께 반하는 남편의 요구에 무조건적이고 절대적으로 순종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반하는 남편의 요구 앞에서도 끝까지 신실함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신실함에 기반을 둔 아내들의 순종이 남편들에게 강력한 복음의 증거의 수단이 됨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순종과 함께 아내들에게 정결한 행, 행실도 권면합니다. 머리를 꾸미지 말고 금을 차지도 말고 아름다운 옷도 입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용실에 가고 액세서리를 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것은 죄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인가요? 당연히 그렇지 않습니다. 이 권면은 문자적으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베드로의 의도를 파악해야 합니다. 당시 여자들이 외적인 치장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삼아 그것을 즐기고 누렸었는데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외적인 유행의 허영심을 경계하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물론 유행을 즐기고 누려야 합니다. 다만 다만 영적인 거룩함이 자라나지 못하도록 무분별하게 유행을 쫓아가는 것은 경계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외적인 치장보다 썩지 아니하는 온유하고 정숙한 마음으로 내적인 내면의 영적인 단장에 힘을 쓰라 말합니다.
이 세상의 것들이 아닌 하늘의 것들을 가치 있게 여기는 삶입니다. 아내들에게 권면합니다. 가정 안에서 여러분의 말과 태도와 행동에 주의하십시오. 여러분의 말과 태도와 행동으로 인해 남편과 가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경계하십시오. 나를 통해 남편과 가족들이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칠 절에 나오는 남편들을 향한 권면입니다. 칠 절을 함께 읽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내들을 향한 권면에 비해 남편들을 향한 권면이 짧다고 해서 남편들이 좋아해, 좋아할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와 같이라고 하는 단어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내들에게 요구한 것과 같이 이와 같이 남편들도 똑같이 그대로 할 것을 요구합니다. 베드로가 아내들에게 요구한 것은 곧 남편들에게도 요구한 것이기도 하니 남편들도 마음속에 그 내용들을 새겨 넣어야 합니다. 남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내용은 아내를 자신보다 더 연약한 그릇으로 이해하라입니다. 베드로는 여자가 남자보다 더 열등한 존재라 인식하고 있지 않습니다. 남편과 아내의 역할과 섬김의 형태가 각각 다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면 남편은 아내들을 존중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남편된 자들에게 묻겠습니다. 아내들을 존중하십니까? 이 존중에는 지식을 따르라고 하는 전제가 붙었습니다. 남편들로 하여금 아내들을 존중하게 하는 지식이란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바울의 권면에서 얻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 지식은 곧 사랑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모든 것을 내어주신 것처럼 남편들은 아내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아내들을 향한 이해이고 존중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은 아내를 이해하면서 영적이고 육적인 생명을 이어가게 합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 안에 신비인 것이죠. 남편들은 아내들을 자신보다 더 소중하게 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단순한 보호와 돌봄이 아닌 하나님이 아내에게 주신 지위와 역할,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받은 동일한 하나님의 백성 되어짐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남편들은 아내들을 하나님 나라를 향해 함께 길을 걷는 친구로 대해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동역자로 삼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남편들의 기도가 막히지 않는다는 베드로의 권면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아내들에게도 해당되어집니다. 남편들은 아내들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고 아내들은 남편들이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됩니다. 이 마음가짐은 우리의 가정을 성전 되게 하고 서로가 성전을 섬기는 제사장들임을 인식하게 합니다. 아내들이여, 남편들에게 순종하십시오. 여러분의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 남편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남편들이여, 아내들을 사랑하고 존중하십시오. 아내들의 존재가 은총과 선물임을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서로에게 겸손하시고 서로를 사랑하시고 서로를 자비롭게 대하십시오. 이것이 오늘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나눈 말씀이 부부싸움 가운데 서로의 주장을 합리화하고 당연시하는 데 이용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권면대로 남편이나 아내가 행하지 않을 때에는 즉시 제보해 주시면 제가 회초리를 준비해서 각 가정으로 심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중요한 기도 제목 한 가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새로운 달을 시작하면서 기대보다는 긴장을 좀 했습니다. 내일 모레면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거가 치러집니다. 지금은 좌우와 색깔로 나뉘어져서 갈등하며 분열해야 할 때가 아닙니다.
정의롭고 공의롭게 국정을 운영하고 개인의 이익, 정당의 이익, 이해관계 집단의 이익을 우선하지 않고 국가와 국민을 최우선으로 하는 지도자가 선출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후보가 그럴 수 있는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바울은 이 세상의 권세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함은 먼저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고 다음으로는 우리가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고요함과 평안함이라고 하는 단어가 너무나 낯설, 낯설게 들려집니다. 오래전에 지워졌고 사라진 언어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제는 소란함이 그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불안함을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고요한 이 아침 예언자 스가랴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스가랴 팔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새 번역 말씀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해야 할 일은 이러하다. 서로 진실을 말하여라. 너희의 성문 법정에서는 참되고 공의롭게 재판하여 평화를 이루어라. 이루어라. 이웃을 해칠 생각을 서로 마음에 품지 말고 거짓으로 맹세하기를 좋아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투표로서 우리나라 국민의 권리를 행사하시고 기도로서 하나님 나라의 의무를 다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이 되려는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은 증거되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주신 교훈과 가르침을 따라 결단한 대로 살아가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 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